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
케이스를 한번 다뤄볼 건데요. 이게 하나의 그 대법원 판례인데 한국 KOICA가 있습니다. 이라크 바그다드에 컴퓨터 서버를 기증하기로 하고 한국 forwarder에 운송을 의뢰했는데 이 화물이 이제 그 이라크가 아니라 이라크에 가까운 나라의 port에 있다가 이제 이라크 내 현지 운송, trucking을 하다가 이라크에 갑자기 무장괴한이 나타나가지고 화물을 탈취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KOICA는 한국에 있는 보험사한테 보험금을 다 받았고요. 한국의 보험사가 보험금을 지급하고 한국의 forwarder한테 364일째, 아까 제가 365일째 1년의 time bar 제가 빨간색으로 했죠. 되는 날 한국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어요. 한국 forwarder의 아래 법적 쟁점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 볼까요? 자, 여러분 여기 한국과 이라크가 있는데 우리가 이 케이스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어떤 게 있냐면 한국 법에 의해서 한국 법원에서 할 수 있는 거. 아까 우리 약간에 봤죠. 그 다음에 이라크 법에 의해서 이라크 법원에 의해서 제기할 수 있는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 법원에서 이라크, 한국 법원에서 이라크 법에 따라 가지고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라크 법원에서 이라크 판사들이 한국 법에 따라서 할 수 있고 네 가지 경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제소기간이 문제가 됐던 케이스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핵심은 제가 요 빨간색으로 이라크 내 현지 운송이라고 했죠. 그래서 KIFFA BL이 강력하다고 한 거는 당시에 364일째 이제 했는데 여기 이제 제소기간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제소기간은 9 months로 KIFFA는 그 당시 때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에. 그런데 지금 제가 아까 한국 법상으로 1년이라고 하는 건 해상 구간에 사고가 났을 때 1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라크 내 현지 운송 중에 이라크 괴한에 됐다 해서 대부분 판례는 뭐냐면은 이게 한국 회사기 때문에 아까 여기서 보면은 jurisdiction and applicable law가 한국 법원에서 한국 법에 따라서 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한국 법원에 소송하는 거는 맞고 한국 법에 따라 가지고 한국 법에 따라서 약관에 따라서 9 months가 되어 있는데 367일째 소송을 제기했기 때문에 이거는 각하가 돼야 된다. 기각 각하 아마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해서 아마 그게 컴퓨터 서버가 10억짜리인데 하나도 배상을 못 받은 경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보험회사는 10억을 KOICA한테 물어줬는데 이 보험사는 한국에 있는 forwarder한테 하나도 못 물어준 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소기간이 상당히 중요. 그래서 클레임이 발생을 하면은 제소기간이 타임 바가 적절한지 안 한지 이거는 이제 전문가들이 판단을 해야 되는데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 보세요.